오를 활용한 덧셈과 뺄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주판알 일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일을 더해주고요. 다시 이를 더해주려고 했더니 주판알 두 개가 더 없죠? 그러면 삼 더하기 이는 오. 이렇게 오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일을 빼줘야 돼요. 오 빼기 일은 사가 되겠죠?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일을 더해줍니다. 사에서 일을 더하면 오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주판알 일을 올려주고요. 다시 일을 더해줘서 두 개를 만들어주고요. 여기서 삼을 더합니다. 이 더하기 삼은 오가 되겠죠? 여기서 다시 주판알을 두 개를 빼줘야 됩니다. 오에서 이를 빼면 삼이 되겠죠? 여기에 다시 일을 더해줍니다. 그러면 정답은 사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일을 먼저 올려주고요. 다시 이를 더해줍니다. 사에서 다시 일을 더하려고 하니까 사 더하기 일은 오겠죠? 오에서 다시 삼을 빼려고 합니다. 오에서 삼을 빼면 이가 되겠죠? 그러면 아래에 주판알 두 개를 올려주고 오도 빼줘야겠죠? 이렇게. 여기서 다시 일을 빼줍니다. 그러면 정답은 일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을 더해주고요. 다시 일을 더해줍니다. 여기서 다시 일을 더하는데 사 더하기 일은 오가 되겠죠? 여기서 다시 사를 빼줘야 됩니다. 오에서 사를 빼면 일만 남겠죠? 그래서 아래 주판알 하나를 올려주고 오도 같이 빼줘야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일이 남았는데 다시 더하기 이를 하니까 정답은 삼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아래알 네 개를 더해주고 두 개를 빼주고 다시 두 개를 빼주고 아래알 세 알을 다시 더해주고 하나를 다시 더해주면 정답은 사입니다.